성탄의 축복이 나와 여러분, 오늘 예배 참여한 여러분 모두에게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성탄절 하면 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시내에서든지 라디오든지 TV든지 그 성탄절 캐롤이 많이 울려 퍼집니다. 그 성탄 크리스마스 캐롤 가운데 혹시 이런 거 기억나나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이거 아주 애기들이 굉장히 잘 부르는데, 산타 할아버지는요, 우는 아이한테는 선물을 안 준다고, 이게 전 세계 사람들이 그냥 그런 생각에 젖어 있어요. 비록 크리스마스 캐롤 노래 한 토막 같지만은 고담 소절이 그런 거죠. 산타 할아버지는 누가 나쁜 아이인지 좋은 아이인지 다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도 결국 뭔가요? 착한 사람, 좋은 사람에게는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지만 나쁜 사람한테는 선물을 안 준다는 거예요. 이런 생각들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뿌리 박혀 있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그러면 여러분, 그렇죠. 예수님은 착한 사람들에게 오셔서 착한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는 그런 착한 사람들에게 필요하신 그런 예수님일까요? 물론 착한 사람들에게 필요하신 예수님이시지만, 그러면 죄인들에게는, 흉악한 흉악범들에게는 예수님은 관계가 없는 분인가요? 흉악하고 추악하고 아주 더러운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넌 나쁜 애니까 너한테는 내가 안 간다, 예수님이 그러실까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말씀의 제목을 임마누엘 예수님 그랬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임마누엘 예수님.
임마누엘의 뜻이 뭐냐면 함께 하신다. 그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가운데 성탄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이 구약성경 이사야서 7장 14절 한 절만 봉독했습니다. 이사야 7장 14절, 이사야가 아하스 왕에게 이제 예언한 거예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아들이 누굴까요? 예수님. 예수님이 탄생하실 것을, 예수님 탄생하시기 약 740년 전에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누구 앞에서 이 예언을 한 거냐면 아하스 왕 앞에서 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아하스 왕은요, 북왕국 이스라엘의, 남왕국 유다의 아주 악독한 왕으로 기록되는 왕이었어요. 아주 나쁜 왕, 나쁜 놈, 그렇게 사람들이 부르는 왕이 이 아하스 왕이에요. 아하스 왕은요, 하나님을 배반했어요. 그리고 바알신을 섬깁니다. 자기만 바알신을 섬기는 게 아니라 자기가 왕이라고 남왕국 유다의 모든 백성들에게 바알신을 섬길 것을 요구합니다. 자기처럼 하나님을 배반하고 바알신을 섬기라고 강요합니다. 이렇게 나쁜 악독한 왕 아하스. 그리고 아하스 왕에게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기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지금 메시아가 탄생한다고 예언한 거예요. 도대체 예수님께서는, 아니 우리 하나님께서는 메시아가 세상에 탄생하시는데 왜 그렇게 악독하고 흉악한 나쁜 왕, 그에게 이 엄청난 소식을 제일 먼저 전하게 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는 착한 사람에게 찾아오셔서 착한 사람을 도와주시는 것이 그게 옳지 않아요?
그런데 가장 악독한 왕 아하스 왕에게 메시아의 탄생의 이 기쁜 소식을 먼저 예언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뭘까요? 하나님은 착한 사람들은 관심이 없으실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사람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아멘. 사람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누구 없이 다 사람들을 사랑하세요. 그런데 사람들이 죄를 범해서 죄악 가운데 있으니 이 사람들 그대로 두면 그대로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만약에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회개하고 자기 스스로 돌이키고 자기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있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인간들은 한 번 타락하면 다시 자기 스스로 변화돼서 자기 스스로 회개하고 자기 스스로 돌이켜서 자기 스스로 의롭게 될 수가 없는 존재예요. 한 번 타락한 인간은 점점 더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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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악 속에 빠져 있게 마련이거든요. 그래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들을, 죄 지은 인간들을 그대로 두면 점점 점점 죄 속에 깊이 빠져 있다 지옥에 떨어질 것이므로 악독한 죄인들일지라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의 이름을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임마누엘, 너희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다. 그래서 가장 악독한 왕이었던 아하스 왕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며 가까이 찾아오셔서 임마누엘, 가까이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겠다고 우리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임마누엘, 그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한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 사람들도 아주 흉악한 범죄, 끔찍한 흉악한 죄인들과는 함께 있기가 싫어요. 그렇죠?
아주 아주 나쁜 놈 폐륜아, 그 폐륜아는요, 부모도, 심지어 부모조차도 그 아주 나쁜 놈 폐륜아하고는 같이 있기가 무서울 정도라는 거예요. 하물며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죄인들과 함께 하시기가 좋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흉악한 죄인, 더러운 죄인, 그런 죄인인 인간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임마누엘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죄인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아브라함 시대에 탄생하셨다면 아마 예수님은 아주 극진한 환영을 이 땅에서 받으셨을 거예요. 아마 예수님이 다윗 시대에 탄생하셨다면 아마 예수님은 극진한 환대를 받으셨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이 땅에 태어나실 때 헤롯 왕 때에 태어나셨어요. 헤롯 왕, 얼마나 흉악한 왕입니까? 얼마나 사람들을 많이 죽였던 왕인데요. 그런데 그 헤롯 왕 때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예요. 그것 때문에 결국 예수님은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다가 잡혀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셨어요. 흉악한 시대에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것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 바로 예수님의 우리에게 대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 말씀 마태복음 2장 7절과 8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그에게 가서 경배하게 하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동방 박사들이 헤롯 왕에게 찾아갔죠. 이 땅을 다스릴 왕이 나셨다고 하는데 어디에 나셨습니까? 하니까 헤롯 왕이 깜짝 놀랐어요. 이 땅을 다스리는 왕은 난데 나 말고 또 무슨 왕이 태어났다는 말인가? 그러면 그놈을 내가 죽여야 되겠다. 근데 그거는 마음속에만 먹고 겉으로는 아주 웃으면서, 그러면 베들레헴으로 당신들 가서 거기서 아기 왕으로 태어나신 그 예수를 찾아봐라. 그리고 찾게 되거든 내게도 알려줘라. 내가 가서 나도 그 아기 예수 왕께 경배하겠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실제로 헤롯 왕이 아기 예수께 경배하려고 그런 건가요? 아니죠. 죽이려고. 이렇게 흉악한 왕 헤롯 대왕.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에 탄생하실 때 예수님은 헤롯 대왕이 흉악한 왕이라는 거 모르셨을까요? 다 아시잖아요. 그리고 내가 헤롯 왕 시대에 태어나면 헤롯이 나를 죽이려고 어떻게든지 발악을 할 것이라는 것도 다 아시잖아요. 근데도 그 흉악한 왕 헤롯, 그 헤롯 시대에 예수님께서 굳이 태어나셨어요. 왜일까요? 아무리 흉악한 죄인이라도 내가 임마누엘로 그들과 함께하면서 그들을 구원해 주기 위함이라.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같이 흉악한 죄인에게도 임마누엘 함께 하신다고 믿는 것, 이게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무슨 말하는지 알아요? 나 같은 놈은 하나님도 버리셨을 거다. 그렇게 말을 해요.
저 세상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요, 나 같은 놈은 예수님도 모른 척할 거다. 왜냐하면 자기 죄를 자기가 알거든요. 자기가 얼마나 나쁜 놈인지, 얼마나 얼마나 자기가 못된 놈인지 자기가 자기를 아니까 나 같은 놈한테는 크리스마스가 소용이 없다. 예수님도 나한테는 찾아오지 않으실 거라고 착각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얘기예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듣는 나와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임마누엘을 가까이 오셔서 함께 하시는데 누구와 가까이 찾아오시느냐? 죄인에게 가까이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인 거, 이거 믿는 게 진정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하스 왕이 그렇게 흉악하고 이스라엘 북왕국 유다의 가장 악독한 왕이라고 그랬는데, 그때 아하스 왕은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예언을 들었어요. 그러면서 그 시대가 어떤 시대였냐면 아하스 왕의 시대는요, 남왕국 유다가 역사상 가장 경제적으로 피폐할 때예요. 가장 백성들이 가난에 시달릴 때예요. 왜냐하면 아하스 왕이 이민족 다른 나라가 쳐들어와서 전쟁을 많이 했었는데 전쟁할 때마다 졌어요. 그 당시에 전쟁에 지면요, 가지고 있는 거 다 뺏기는 거예요. 나라 창고에 있는 거, 뭐 금은 보화 다 약탈당하는 겁니다. 그렇게 몇 번을 하고 났더니 남왕국 유다가 완전히 피폐하고 백성들이 가난에 허덕일 때예요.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북왕국 이스라엘 왕 베가와 아람왕 르신이 두 나라가 연합군을 형성해서 남왕국 유다 저 아하스 왕을 완전히 멸망시켜버리자라고 그들이 연합작전을 펴서 쳐들어왔어요. 누가 봐도 남왕국 유다는 멸망당하게 된 거예요. 힘이 없어요, 나라가. 금방 멸망당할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가 오늘 예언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누가 태어난다고 예언한 거죠? 예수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태어나야 되겠으므로 예루살렘은 망하지 않고 보존되리라.
놀라운 예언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망해버려야 될 남왕국 유다가요, 오히려 침략해왔던 북왕국 이스라엘 베가왕과 아람의 르신 왕이 오히려 패배해서 돌아갔어요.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로 순전히 이거는 아하스 왕이 착해서가 아니라 아하스 왕이 악독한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함께하기 원하시는 임마누엘 예수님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시작하기 전에 그 크리스마스 캐럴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겐 선물을 안 주신대. 그러니까 착한 아이에게, 착한 사람에게만 예수님이 찾아오신다고, 복을 주신다고 세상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죄인들에게 찾아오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착한 사람들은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착한 사람 없어요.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느니라. 다 죄인이에요. 다 죄인. 그런데 그 죄인에게 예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며 예수님의 생명을 나눠주시고 예수님의 의로 덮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 예수님께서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우리가 착하기 때문이 아닌 겁니다. 우리가 죄가 많고 악독하고 더럽고 추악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그래도 찾아오셔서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그것이 바로 성탄의 의미고 성탄의 축복인 거예요. 이 겨울에 성탄절이 있어요.
겨울에는 눈이 내립니다. 눈이 내릴 때 세상이 쓰레기가 많고 더러운 오물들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하늘에서 하얀 눈이 소복소복 내리면 이튿날 보면 온 세상이 하얗게 깨끗하게 덮여버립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하얀 눈처럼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의 죄악으로 더럽혀진 수많은 영혼들의 마음, 마음, 영혼, 영혼을 예수의 영으로 다 덮어주셔서 깨끗하고 하얗게 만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간들, 타락한 인간들이 죄를 범해서 까맣게 됐다고 가정을 하면, 죄를 범해서 까맣게 된 인간들은요, 아무리 아무리 자기 스스로 노력을 해서 노력을 하고 씻으려고 씻으려고 애써도 까맣게 된 자기 영혼이 하얗게 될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님의 의로 덮일 때만 하얗게 깨끗하게 죄사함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크리스마스가, 성탄절이 연말에 있다는 것이 좀 안타까워요. 좀 불만이에요. 연초에 크리스마스면 얼마나 좋아요. 1월 3일, 1월 3일이 크리스마스면 좋을 것 같아요. 1월 1일도 괜찮고요. 왜 12월 25일일까? 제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요, 연말이 되면 연말, 망년회, 송년 파티 그러면서 온 세상이 그저 망년회 하자, 송년 파티 하자, 그래서 먹고 마시고 취하고 즐기고 죄짓고 또 먹고 마시고 취하고 죄짓고 방탕한 그런 분위기가 되겠네. 그런데 그만 성탄절도 사람들이 그런 분위기에 휩싸여서 성탄절은 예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영광을 돌려야 될 성탄절인데, 성탄절조차도 그저 먹고 마시고 취하고 죄 짓는 방탕한 그런 것에 휩쓸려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성탄절이 차라리 새해가 됐으면, 그러면 사람들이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출발하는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는데, 그런데 성탄절이 연말인 거, 이게 하나님의 또 다른 지혜인 것 같아요. 그렇게 죄 가운데 빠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임마누엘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크게 아멘. 할렐루야. 이게 성탄의 임마누엘 예수님의 축복인 겁니다. 이제 오늘 말씀 마칩니다. 여러분, 성탄 오늘 축하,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무엇을 감사합니까? 감사할 무슨 조건이 여러분에게 있나요? 무엇 무엇 때문에 감사한다고 지금 감사 예배를 드리고 감사 헌금도 하나님께 드렸는데 무엇이 감사한가요? 나는 감사할 조건이 없는데요 하는 분 혹시 없나요? 여러분, 성탄절, 성탄 축하 감사 예배는요, 바로 이걸 감사하는 겁니다. 나 같은 죄인에게 가까이 찾아오셔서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께 감사하기를 축원합니다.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거 물론이지만은 중요한 것은 나에게 찾아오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임마누엘 예수님은요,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다른 사람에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에게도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예수님, 그 예수님께 감사하는 성탄 축하 감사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